받을 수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기준 고시 개정안 입법 예고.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공유주방의 법적 근거가 마련됨에 따라 공유주방의 특성을 반영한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 이하 해썹 신설 등의 내용이 담긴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기준 고시 개정안을 4월 7일 행정예고합니다. 공유주방은 공유경제 개념을 도입한 새로운 영업 형태로서 조리시설 등이 갖추어진 작업장을 여러 영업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된 공간을 뜻합니다. 식품위생법 개정으로 공유주방 업종 신설, 2021년 12월 30일 시행. 그럼 올해부터 이제 공유주방 업종을 적용받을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이번 개정안은 최신 소비 유통 트렌드 변화에 따라 해썹 관리 기준을 신설하고 해썹 평가 방법 기준을 합리적으로 개선해 해썹 제도의 신뢰성과 안전관리 수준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주요 내용은 공유주방, 식품운반업 해썹 평가 기준 신설, 정보통신기술 ICT 등을 활용한 비대면 인증평가 근거 마련, 식품법령 위반업체 대상 조사 평가 감점 근거 마련 등입니다. 교차오염 예방관리 등 공유주방의 특성을 반영한 해썹 평가 기준을 마련하여 공유주방을 이용하는 영업자가 해썹을 적용하여 식품을 제조 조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온라인 유통시장 성장에 따라 식품 배송 시 안전관리 수준을 높일 수 있도록 식품 운반업에 대한 해썹 평가 기준을 마련하여 식품 운반업 영업자도 해썹 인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온라인 식품 시장 규모는 2020년 전년 대비 47.3% 증가, 2021년 전년 대비 24.2% 증가가 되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식품 운반업이란 직접 마실 수 있는 유산균 음료나 어류, 조개류 및 그 가공품 등 부패, 변질되기 쉬운 식품을 전문적으로 운반하는 영업을 뜻합니다. 천재지변 또는 감염병 발생 등으로 해썹 인증평가 시 현장 조사가 불가능한 경우 정보통신기술 등을 활용하여 비대면으로 평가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합니다. 식품위생 관계법령 위반으로 행정처분 이력이 있는 인증업체에 대해서는 해썹 조사 평가 시 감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합니다. 식약처는 이번 개정으로 해썹 제도가 더욱 활성화되어 보다 안전한 식품이 공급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며 앞으로도 해썹 제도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내실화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사전 예방을 위한 시스템인 해썹의 효율적 운영을 위해서는 영업자와 종사자의 의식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영업자께서도 해썹을 적용 운영하는 데 앞장서서 안전하고 품질이 좋은 먹거리를 제조 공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개정안에 대한 의견은 4월 28일까지 제출할 수 있습니다. 관련 내용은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타 해썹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영재행정사사무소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